나는 집에서 맨발 걷기 한다. 오른발, 왼발 올리고 내리고 경쾌하게 신나게 밟으세요. 좌에서 우로, 우에서 좌로 에어쇼바처럼 부드럽게 공기를 밟으면서 왔다 갔다. 관절 무리 없는 맨발 걷기 완성. 관절 불편한 분도 힘 하나 안 들이고 종아리, 무릎 근육 강화, 발바닥 꾹꾹, 맨발 마사지 지압을 동시에. 신개념 에어 워킹 운동 맨바리 워킹. 그냥 올라만 가도 평형 유지, 균형 잡기를 위해 나도 모르게 저절로 복근에 힘이 강하게 빡! 강력 뱃살 운동 오케이. 종아리, 허벅지, 힙업까지 하체 전체 근육 운동 효과. 구름 위를 걷듯 관절 무리 없이 신나게.
맨발 걷기처럼 유산소 운동이 되고요. 뱃살에 힘이 강하게 들어가서 윗몸 일으키기 한 것처럼 배가 땡겨요.
발바닥 모양에 따른 인체공학적 지압 돌기. 지압점 크기와 높이를 올록볼록 다 다르게 설계. 신체 곳곳과 연결된 발바닥을 밟을 때마다 강하게 지압 자극.
발바닥을 꾹꾹 눌러줘서 아유 세상에 전신이 다 시원해요.
추우나 더우나 날씨 상관없이 황토길 맨발 걷기 하듯 푹신푹신 신나게 가볍게. 나이 들수록 무릎 지탱하는 근육이 중요.
밟으면 에어가 좌우로 이동하면서 균형을 잡기 위해 복부, 다리, 힙에 강한 긴장감을 줍니다.
이젠 에어를 밟으면서 내 체중만큼만 누르니까 무릎, 허리에 무리 없이 어르신들 걷기 운동에도 최고 중에 최고.
에어를 밟는 거라 무릎, 허리 안 아프고 나이 먹은 나도 꾸준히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원하는 만큼만 에어를 주입해 평평하게 빵빵하게 강도 조절 사용. 소파에 앉아서도 회사에서 일하면서 설거지하면서 언제 어디서나 비싼 돈 주고 발 마사지? 맨발이 워킹으로 집에서 편하게 일 년 내내 발 마사지 공짜로. 맨발이 워킹 발지압 마사지로 하루의 피로를 싹, 소음 염려 제로, 한밤중에도 걱정 없이 오케이. 집에서 걷는 맨발이 워킹. 이젠 집에서 맨발 걷기 하세요. 맨발이 워킹 위에 누워서 잇몸 일으키기 하면 에어쿠션에 의해 자동 반동. 팔을 대고 하면 푸시업도 수십 개도 문제없죠. 손바닥 지압까지 꽉꽉.
전문 트레이너들도 깜짝 놀란 운동 효과.
조금만 운동해도 운동량이 엄청나고 전신 운동이 돼요.
매일매일 맨발 걷기하는 맨바리 워킹, 공기 주입 펌까지 상상 초월 기적 초파격가 오만 구천팔백 원, 한 달 만 구천구백삼십삼 원. 잠깐, 딱 만 원 추가 시 상체 운동을 함께 할 수 있는 고강도 핸드스트링까지 더! 집에서 걸어보시고 운동해보시고 효과 없을 시 백 퍼센트 전액 환불 보장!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